똑같은 성경을 읽는데 왜 어떤 사람들은 이단으로 빠지는 걸까요? 성경이라는 방대한 책 속의 미로에 갇혀 헤매다가 이런 비극이 일어난 겁니다. 성경은 구원의 도를 기록한 책인데요. 이 도를 제대로 붙잡지 못하면 미로에 갇힙니다. 우리는 성경이 기록한 이 도를 잘 붙들어야 하겠습니다. 지난번 동영상의 내용을 잠깐 복습해 볼까요? 육십육 권 구백이십구 장 삼만 천백칠십오 절의 방대한 신구약 성경은 하나의 주제가 관통하여 지나간다. 신구약 성경의 대주제는 하나님께서는 뜻하시는 것을 반드시 이루시고야 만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온 땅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상태를 말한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신구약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성경의 미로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구원의 도를 제대로 붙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관점으로 구약 성경을 읽어볼까요? 일단 구약 성경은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이야기는 창세기 십이 장으로부터 시작해서 말라기 끝까지 이어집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큰 민족이 뭘까요? 강대한 나라, 강대한 국가를 말합니다. 아브라함 자손들로 이루어진 나라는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 자손들이 세울 이스라엘이라는 국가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라기 사 장 육 절까지 계속됩니다. 구약 성경 전체를 한눈에 펼쳐놓고 보면 구약 성경이 둘로 나뉘게 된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고, 후반부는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을 먼저 볼까요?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은 당연히 아브라함 언약으로부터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출애굽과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시내산 언약의 핵심 내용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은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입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의 왕정이 생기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다윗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통치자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 언약을 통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 다윗 언약은 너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는 약속입니다. 다윗의 후손이 영원히 왕위를 이어받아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이야기의 절정은 내 백성 이스라엘은 열방을 나에게로 이끄는 제사장 나라가 되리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열방 가운데 드러내도록 소명을 받은 민족입니다. 만일 이스라엘이 그렇게 제사장 나라의 소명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땅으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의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자, 이제 구약의 후반부로 가볼까요? 구약의 전반부에서 이스라엘의 이야기는 솔로몬 시절 성전 건축과 함께 절정에 이릅니다. 그리고 나서 서서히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이 내리막 과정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며 불순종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예언자들을 보내셔서 그들로 하여금 돌아오라고 하시지만 이스라엘은 끝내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둘로 나누신 뒤에 북이스라엘 왕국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 아시리아에게, 남유다 왕국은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하십니다. 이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다. 호세아는 말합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시내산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으나 이제 예언자들은 시내산 언약이 파기되었다고 선포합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이와 함께 다윗의 자손은 더 이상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없다고 하십니다. 다윗의 왕위에 앉아서 유다를 다스릴 자손이 그에게서는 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제사장 나라의 소명도 이제 끝이 납니다. 그런데 구약성경의 후반부에는 이스라엘이 내 백성이 아니라는 이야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들을 통하여서 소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 소망의 말씀은 뭐냐? 하나님께서 새 이스라엘을 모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새 이스라엘은 누구일까요? 첫째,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고난을 통해 단련된 남은 자들이고, 둘째, 이방인들 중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방에 흩어져 있는 자기 백성을 땅 끝에서부터 모으실 것인데 이스라엘 남은 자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을 다 불러 모아 새 이스라엘을 만드실 것입니다. 시내산 언약의 파기를 선언하신 후 하나님께서는 새 이스라엘과 새 언약을 맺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시내산 언약은 새 언약으로 대체됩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리라고 하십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옛 언약은 돌판에 새겨주지만 새 언약은 마음에 새겨줄 것입니다. 옛 언약은 법적 강제성을 갖지만 새 언약은 자발적 순종의 특징입니다. 다윗의 후손들의 왕위가 박탈됨으로써 다윗의 언약은 깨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를 일으켜서 공평과 정의로 통치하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의로운 가지가 누구냐? 메시아입니다. 다윗 언약은 메시아 예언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구성된 새 이스라엘을 땅끝에서부터 불러 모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새 언약을 맺으실 것입니다. 메시아를 보내셔서 그들을 정의와 공평으로 다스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들을 통해서 왕 같은 제사장 나라의 소명을 이어받게 하실 것입니다. 결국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기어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 성경의 요지입니다.